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이 원화 환율이요, 이 1475.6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약한 최약체 통화로 전락했습니다. 약체 통화로 들어갔습니다. 최약체 통화. 이게 누구의 책임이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참으로 화납니다. 네. 서울 외환시장에서 오늘 그 21일 금요일이죠. 그죠? 아, 토요일이죠. 토요일인데 어저께 바로 원달러 환율이 이 종가 기준이 1475.6원으로 기록됐습니다. 1475.6원. 전날보다 7.7원 떨어졌습니다. 급등한 셈입니다. 급등한 수치. 그러니까 환율이 이렇게 됐다면 건 기록을 했다는 거는 급등한 수치가 7.7원 된다는 건 이거는 지금 금융시장의 불안 심리를 그대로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국에. 국내 증시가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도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날 외국인은 2조 8210억 원을 순매도했고 또 코스피는 3.79 폭락한 3.853으로 마감됐습니다. AI 거품론 재확산, 또 미국 기술주 투매가 국내 시장의 악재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 원화가 글로벌 통화 가운데 가장 큰 폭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 이게 이 국가 경제가 안 좋아져서 그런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정치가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한 달간 원화는 말이죠, 달러 대비 3.29% 하락해서 일본 엔화보다 낙폭이 컸다는 겁니다. 일본 엔화가 제일 하향이었는데 이게 일본 엔화보다 낙폭이 더 컸다는 겁니다. 오히려 유로, 파운드 등이 주요 통화가 오히려 강세를 보인 것과 대조적이라는 거죠. 동남아 신흥국 통화 역시 원화보다 낙폭이 훨씬 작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한 환율 변동을 넘어서 한국 경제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최약체 통화로 평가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소위 정치 경제가 취약해졌다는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외환위기 직후인 1998년 이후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원화 가치가 환율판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불명예까지 낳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하고 엔화 강세에 맞물린 가운데 미국 고용지표가 기준금리 인하 기대를 꺾은 점도 원화 약세를 부추기고 있지만 달러 인덱스는 사흘째 100선을 웃돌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원화가 1450원 아래로 무너진 경우는 IMF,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그러니까 1998년 또 2008년 그리고 지난해 비상계엄 사태 등 단 세 차례뿐이었습니다. 이번 환율 급등은요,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니라 한국 경제, 코리아 경제, 한국 경제, 우리 경제의 구조적 취약성이 갑자기 드러나는 그런 위기 신호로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외환 당국이 1,400원을 마지노선으로 여겨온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 원화가 세계 1위 하락률을 기록한 지금 시장은 한국 경제의 신뢰도 자체 의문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환율 급등이라는 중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별다른 언급이라든가 대응책을 내놓지 않은 채 사실상 방치하는 분위기입니다. 자신이 없어서 방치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환율이 1470원대를 넘는 이런 상황은 수입 원자재 에너지 가격을 급등시켜가지고 제조업, 중소기업 원가 부담을 키우고 또 그래서 해외에서 생활 필수품을 들여오는 소비자 물가에도 직격탄을 날리게 됩니다. 특히 유가와 곡물 가격이 달러화 기준으로 오르지 않더라도 원화 가치 하락만으로 국내 체감 물가는 상승하게 된다. 이렇게 보고 이거는 서민 가계와 생활비 압박과 직결된다 이거죠. 동시에 외국인 자금 이탈로 증시가 급락하면서 국민연금 투자 자산 가치가 빠르게 줄어들고 피해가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우려가 지금 빗발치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의 대책이 없는 무대책, 이것은 환율 불안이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 전반으로 확산되는 그런 악순환을 지금 방치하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의 무대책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고 있다는 그러한 안 좋은 이 금융 지금 달러 이 강세가 되는 이 한국이 달러 약세가 돼서 환율이 세계 최약체 통화로 전락됐다는 것. 이건 정부에서 무한 책임을 느껴야 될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